네, 반갑습니다. 규프로입니다. 오늘은 아이언의 비거리를 한 클럽 이상 늘릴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아이언의 비거리 늘리려면 공을 눌러쳐야 됩니다. 자, 어드레스 때 이 각도가 만들어져 있죠? 이게 지금 7번 아이언 클럽인데 7번 아이언은 보통 뭐 회사마다 좀 다르지만 한 34도 정도의 세팅이 되어 있습니다. 이때 공이 맞을 때는 한 10도 정도 이렇게 아래쪽으로 기울어져요. 자, 클럽의 기울기가 기울어지는 거 보이시나요? 이제 보통 24도로 많이 맞는데 저희가 비거리를 더 늘리기 위해서는 이것을 더 언더를 시켜줘야 돼요. 더 기울여줘야 돼요. 이렇게 되면 맞을 때 각도가 한 19도에서 18도까지 이렇게 눌러주셔야 비거리를 늘릴 수 있는 겁니다. 근데 보통 많은 분들이 이 눌러치지 않고 공을 세게만 치려고 하다 보니까 또는 띄우려고 하다 보니까 19도가 되는 게 아니라 오히려 되려 38도 또는 40도까지 올라가시면서 퍼올리는 스윙으로 바뀌는 거죠. 아이언은 아래쪽으로 치는 클럽이기 때문에 퍼올리면은 거리가 나지가 않습니다. 자, 그러면 아까 제가 어드레스 했을 때 이게 34도죠. 자, 34도에서 19도로 만들어 주시는 거예요. 그리고 잘못되시는 분들 보면 여기서 어떻게 돼요? 각도가 다시 38도. 이렇게 맞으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습니다. 그래서 이 맞을 때의 각도를 잘 생각해 주시면서 저희가 몸 동작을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첫 번째, 백스윙을 올려서 내 왼발을 눌러주면서 손도 같이 앞쪽으로 이렇게 눌러주세요. 자, 굉장히 과하죠, 동작이. 그렇지만 비거리를 늘리기 위해서는 이런 과한 액션이 좀 필요하십니다. 실제로 맞을 때 이 정도까지 맞진 않아요. 이렇게 내가 한다는 생각을 가져야 그나마 거기서 34도에서 19도로 맞출 수 있는 겁니다. 그러면 제가 눌러치는 샷과 눌러치지 않는 샷의 차이점을 보여드리겠습니다. 자, 보이시나요? 지금 캐리 거리는 160m가 나왔고요. 그 다음에 런칭 앵글이라 그래서 저게 제가 아까 말씀드린 이 클럽이 이렇게 각도에 맞춰서 34도에서 지금 23도로 맞은 겁니다. 자, 이것과 눌러치는 샷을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. 자, 눌러칠 때는 내 체중이랑 내 잡은 두 손을 앞쪽으로, 저희가 이걸 핸드 퍼스트 동작이라 그럽니다. 자, 왼발 눌러주고 손도 핸드 퍼스트.
자, 보셨죠? 런칭 앵글 18도 정도 나왔고 비거리는 아까보다 10m 이상, 한 클럽 이상 늘어났습니다. 여러분도 눌러치는 샷을 통해서 비거리를 향상시켜 보세요. 가장 중요한 핵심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이 헤드의 각도입니다. 이 헤드의 각도가 이렇게 똑바로 놓여진 상태에서 그대로 맞는 게 아니라 이렇게 앞쪽으로 각도 로프트를 기울여서 치셔야 되는 겁니다. 지금까지 규프로의 3분 레슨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